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38편 1절에서 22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38편은 육체적인 질병, 영적인 죄책감, 사회적인 고립과 적대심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시입니다. 시편 기자는 온갖 질병으로 인해서 오랜 시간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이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임을 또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온종일 슬픔 속에서 신음을 합니다. 이러한 상태 가운데에 빠진 시편 기자는 유일한 소망에 닫히신 하나님께 모든 탄식과 소원을 쏟아놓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탄식과 우리의 신음을 들으십니다. 여러분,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기자의 오랜 질병은 주변 사람들이 서서히 떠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와 친구들, 가족들과 친척들까지 그를 멀리하게 되는데요. 그를 해하려는 이들은 악담을 하고 또 그러한 비난과 비방소리로 가득한 현장에서 시편 기자는 귀와 입을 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향해서만 입을 엽니다. 고통 속에서 넘어질 듯한 자신의 위태한 상황을 하나님 앞에 말하면서 슬픔 가운데 자신의 죄악도 고백을 합니다. 선을 악으로 갚는 수많은 원수 앞에서 나를 버리지 마시고 속히 도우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호소를 하고 있지요. 모두에게 버림받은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신뢰하고 그분을 굳게 붙잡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데요. 21절 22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 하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마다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소망하며 간구하는 이 아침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응답으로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